예, 풀 서비스, 어, 임상대행 서비스 제공업체고요. 네, 키움증권이죠. 디티앤씨알오, 어, 공모가는 밴드 하단 지하에서 결정이 됐고, 네, 일 일차 네, 청약 경쟁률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키움증권이고 일반 배정 삼십오만 주, 균등 배정 십칠만 오천 주, 공모가 만 칠천 원에 어, 청약 건수 삼천삼백십구 건 들어왔고요. 일반 경쟁률 영 점 사칠. 현재는 뭐 이만 이천 주 청약한다 그러면 다 배정이 될 거고요. 증거금은 네, 십삼억 들어왔습니다. 뭐 어쩔 수 없이 수요예측 결과가 낮기 때문에 뭐 그 정도 들어온 거고요. 요즘 뭐 수요예측 경쟁률이 낮으면은 첫날에 두 자릿수 십억대 정도 내외의 금액도 자주 들어오고 있고, 어, 상장일은 십일월 십일일이고, 어, 수요예측 기간 확약은 없었죠. 아예 없었고요. 유통비율은 삼십오 점 육구 퍼센트. 네, 좋진 않겠죠. 코로나가 거의 끝나감에 따라, 네, 끝나가지 않는데 끝나감에 따라, 네, 바이오 관련주들이 많이 내려와 있고, 상대적으로 뭐 바이오 관련주들이 내려오다 보니까 그쪽에 돈이 없으니까, 어, 전방업체에 돈이 없으니까 따라가는 임상 대행해주는 서비스 업체도 잘 되진 않겠죠. 참고로 요약 재무제표를 보면 매출액은 삼백이십억, 네, 올해 상반기까지 이백이십억, 어, 이십 년, 십구 년도에는 네, 손실이었고요. 네, 이십일 년부터 네, 흑자 전환해서 사십삼억, 올해 상반기까지 삼십사억 정도 네, 이익이 났고요. 사실 아이피오로 올라오는 종목들이 이 공모가라는 게, 어, 기존 비교하는 업체들 비교를 해서 상대적으로 이 정도 가격을 정한 다음에 거기다 할인율을 보통 바이오나, 어, 기술 특례 상장인 경우에는 뭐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까지 할인율을 줘가지고 내 올라오는데, 어, 그 공모가 자체도 못 지킨다 그러면은 공모주 가격 평가하는 방법 자체에 있어서, 어, 문제가 있다고 보여지고요, 사실상. 네. 그렇다고 해서 항상 뭐 두 배, 오십 퍼센트 수익을 나는 거는 그것도 좀 문제가 있지만은 미래 성장성을 보고, 어, 상장을, 상장을 해가지고 그 가격을 정하는데 그 공모가 자체도 못 지킨다는 거는 조금은 네, 투자자 입장에서 증권사의 신뢰도가 굉장히 떨어지는 거죠. 하여튼 뭐 키움증권은 오랜만에 올라오는 종목이고요. 뭐 그닥 테마나 이런 게 네, 좋아 보이지 않아요. 어, 청약 여부는 네, 이 일차 때 경쟁률을 보고 네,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고맙습니다.